오케이. 여섯 번째 설명하려니까 잘 들어보시기 바랍니다. 첫 번째 보면 The events of that day were extraordinary 하고, 자, 끊을게 먼저 하고 전치사 앞에서 끊고 주어 동사 끊고 이게 주어가 되고 were이 동사가 되고 그 다음에 이게 보어가 되겠네요. 그 사건들 that day 그날 그날의 사건들은 were extraordinary. Extraordinary는 이제 형용사로서 특별한이라는 뜻이죠. 알아요?
네.
음. 뭐 굳이 바꾸려면 special 정도가 될 것이고.
네.
두 번째 문장은 좀 기네요. A child, 어느 꼬마아이가 had gone down, gone down을 내려갔다는 거죠. 과거 완료 써야죠. 과거 완료. 시제 잘 보세요. 과거 완료. Gone down to the water. 그죠? 물 밑으로 내려갔다라는 거죠. 뭐 하기 위해서. To는 to부정사의 부사적 용법의 목적입니다. 뭐뭐 하기 위해서. 뭐 하기 위해서? To swim with a penguin. 펭귄과 뭐랍니까? 수영하기 위해서. And shortly after. 즉시 후죠. 그 직후. 그 따지면 직후란 뜻이에요. 직후. 직후. A young man had emerged. 뭐랍니까? 어린아이가 had emerged. 또 과거 완료죠. 떠오르다. Emerge가 떠오르다라는 뜻이잖아. 떠올랐다. 여기 시제는 과거 완료 쓰이는 이유는 뭐 앞에 둬도 충분히 설명을 했겠지만 어, 얘 지금 이 사건은 과거에 일어난 겁니다. 근데 그 과거에서도 이 아이가 변화하기 시작한 건 더 과거잖아.
네.
그렇기 때문에 이 과거 완료를 쓴 겁니다.
네.
알겠습니까?
네.
음. 삼 번 The ugly duckling. 자, 못생긴 duckling은 오리죠, 오리. 오리가 had become a swan. 백조가 되었다가 되겠죠.
네.
자, 모든 시제가 과거 완료로 맞춰져 있다는 거 명심하시기 바랍니다.
네.
네 번째 보겠습니다. It was definitely a turning point. 자, 이것은 이것은 앞문장이 되겠죠?
네.
음, 백조가 된 것은 definitely 부사니까 묻겠습니다. 확실히 a turning point. Turning point 같은 경우에는 한국말로 전환점이 되겠죠.
전환점이었다 가 되겠죠.
네. 네.
오 번 Diego's confidence. 디에고의 자신감은 grew quickly, 빠르게 상승했다. After that day. 그날 이후에가 되겠죠. 이 문장은 주어 동사만 있는 일형식 문장이네요. 그죠?
네.
자, 육 번 보겠습니다. When the school had a swimming competition. 자, when부터 competition까지 묶겠습니다. 주어 동사 끊고요. 자, when은 접속사로서 뭐뭐 할 때가 되고 시간의 부사구죠.
네.
학교가 수영 대회가 있을 때 he, he는 디에고죠. He won every race. 그는 모든 경기를 이겨버렸다. 근데 어떤 경기예요? He부터 participated in까지 가로를 쳐야겠죠. 앞에 있는 race를 꾸며줍니다. 바로 중간에 목적격 관계대명사 that이나 which가 생략되어 있다가 되겠죠. 모든 경기. 추가적으로 이 문장에서 두 가지를 더 설명하도록 하겠습니다. Every와 race, every. 자, every와 each의 특징 설명하도록 하겠습니다. 이 두 가지는 어, 공통점이라는 것은 공통점 차이가 어, 일단 공통점은 뜻이에요. 모든이란 뜻이죠. 둘 다. 그리고 단수 취급을 하고요. 해석은 복수 해석을 합니다. 잘 알아두시기 바랍니다. Every와 each의 특징 세 가지가 있습니다. 뜻, 단수 취급, 복수 해석. 그다음 두 번째, participate in. Participate in, 참가하다라는 뜻이죠. 쉽게 말하면 join 또는 take part in 정도로 바꿀 수 있겠습니다. 아시겠습니까?
네.
자, 그 다음 일곱 번째 문장 가도록 하겠습니다. The encouragement. Encouragement 같은 경우 격려, acknowledgement는 인정이죠. 근데 수동태, 즉 과거 분사에 의해서 꾸밈을 받고 있네요. Given by니까 given은 주다. 그죠? 수동태는 받다. 받은 거예요. 다른 아이들에 의해서. 다른 아이들에서 받은 격려와 인정은 was genuine.
이게 보어고 이게 주어고 동사고 이게 주어겠네요. Genuine이 뭔 뜻입니까?
진짜의.
그렇죠. true란 뜻이죠.
네.
진짜였다라는 거죠. 찐이었다라는 거죠. He, 그는, 디에고는 had earned, 과거 완료 또 나왔습니다. Earn, earn 같은 경우에는 get이랑 똑같습니다. 뜻이 얻었다. The respect, 존경을 of his classmates, 그의 반 친구들의가 되겠고. Over the next few weeks. 이제 over이라는 것은 느낌이 약간 평지 있으면 이 느낌입니다. 그럼 이게 시간이라면은 이렇게 시간이 걸쳐 가는 거죠. 다음 몇 주 동안 his grades, 그의 점수는 improved, 향상되었다.
네.
주어 동사죠. And 그리고 그는 되었다. 뭐가? More popular. 주어 동사 보어 이 형식이네요. 그는 더 인기 있어졌다가 되겠죠. 십 번에 thanks to, thanks to a swim with a penguin. Thanks to 뭐뭐 덕분에 라는 뜻이죠. 아이. 영어에는 뭐뭐 덕분에가 두 가지가 있습니다. Due to 또는 because of. 셋 다 뜻은 똑같습니다. 뭐뭐 덕분에, 뭐뭐 때문에. 펭귄과의 수영 때문에, 덕분에 a lonely boy's life, 외로운 소년의 삶이 was changed, 바뀌었다. 수동태죠?
네.
Forever, 영원히.